탈연기의 달인!
으아! 괴물이다.
음, 안 돼, 안 돼. 이십 원만 더 줘요. 어, 인생은 너무 무거워. 뭐야 이거? 어? 에? 에이그, 야, 너 때문에 라이언맨에서 잘려서 다시 아르바이트생 돼갖고 고생하는 꿈 꿨잖아. 아유, 참. 그래도 그게 꿈이어서 다행이긴 하다. 어? 어? 어?
어, 어.
응? 서, 설마 사장님? 어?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몽니야! 뭐야! 일어나봐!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심폐소생술이 전혀 기억이 안 나. 바운 능력이라도 써야 하나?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어?
응.
음. 사장님, 백화점 세일한대요. 이월된 상품은 추가로 삼십 퍼센트 세일 더 한다네요.
어? 뭐, 뭐, 뭐?
네? 뭐야? 이렇게 쉽게?
오빠는 아직 사장님을 잘 몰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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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신상 명품 세일? 에? 여긴 명품 매장이 아니잖아. 냄새도 퀴퀴하고.
근데 왜 여기서 주무세요?
음. 아, 아, 외긴 여기 내 방 아닌가? 아, 글쎄, 내가 왜 여기서 자고 있는 거지? 아, 맞다. 어제 이상한 괴물을 보고 기절했다.
에이, 설마 저것 때문에 놀란 거예요?
하, 놀라다니 내가? 나 강심장 프린스야. 그러니까 맨날 사고치는 너희랑도 같이 살 수 있지.
무슨 소리예요? 우리처럼 착한 연습생이 또 어디 있다고요?
아이고, 황송해라. 네네, 그러시겠죠?
근데 이 카메라는 뭐예요?
아, 그, 그건... 음, 음.
백만 원! 재미있는 영상을 찍어서 시청자 비디오 사랑 앞으로 보내주시면 대상에겐 백만 원을 드립니다.
어? 아, 백만 원? 아, 어쩌지? 돈 때문에 자는 걸 몰래 찍으려고 왔다고 사실대로 말할 수도 없고, 상금 타는 걸 알면 같이 회식하자고 할 텐데 그럼 옷도 못 사.
이건 뭔데요?
응?
뭐하러 여기까지 들고 오신 거냐고요?
어, 몰랐어? 이거 최신 전화기야.
점점 수상하네. 분명히 뭔가를 숨기고 있어.
있긴 뭐가 있어. 너희들 연습 장면이나 찍어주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더니만.
예? 이렇게 비싼 카메라로 우리 연습 장면을요? 에이, 여태까지 한 번도 그러신 적 없으면서.
음, 당연히 아니지. 아, 사실은 이제부터 너희들의 성장 과정을 하나하나 남겨두고 싶었단다.
역시 프린스 사장님은 우리를 사랑하셔.
아니, 이 모아 홈즈의 생각으로는 사장님 이야기를 순순히 믿으면 안 될 것 같아. 정 우리의 연습 장면을 찍어서 남겨두고 싶으셨다면 말이지. 밝은 낮에 프린스 기획사에서 가장 연기력이 출중한 이 모아의 연기를 찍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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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응.
그래, 오늘은 각자 다른 미션을 주겠어. 모두 탈연기를 극복할 수 있는 노하우들이야.
미션이요? 재밌겠다.
우와, 아, 나 미션 수행하는 거 좋아하는데 무슨 미션부터 수행할까요? 우, 아, 아, 예, 다리가 왜 이러지? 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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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오늘의 깜짝 미션을 완벽히 수행하는 요원에게는 특별 보너스를 지급하겠다.
우와, 보너스래.
첫 번째, 모아의 미션은 오늘 하루 종일 말하지 않기.
음.
이제부터 말하면 보너스 없다.
음.
왜 말을 하면 안 되나요?
음, 모아가 자꾸 말하면 내 속셈이 들통나니까. 말을 하면 안 되는 이유는 음, 탈을 쓰고 말을 할 수 없을 때를 대비하는 거지. 뭐 모아는 외국어도 잘하니까 몸으로 말하는 것도 쉽사리 잘하겠지.
아이, 그럼 대화를 할 수가 없잖아요.
모아 말고 다른 사람은 말해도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음.
아!
야로의 미션은
우와!
잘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루 종일 이러고 다니는 거다.
네? 이러면 날아차기를 전혀 할 수가 없잖아요.
참 조용한 하루가 되겠지?
응, 응, 응.
그럼 저는요? 저에겐 어떤 미션이 주어지는 거죠? 제 건 중요한 임무였으면 좋겠는데요.
이것도 탈연기에 도움이 되나요?
당연하지, 몽니. 처음 괴물 의상을 입으니까 어땠지?
또 무시당했어.
음, 처음 괴물 의상 입었을 땐 불편하고 어색했죠.
너희 중 가장 활동량이 많은 애가 야로니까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할 때를 대비하는 거지.
우와, 역시 사장님이셔.
뭐, 이 정도는 기본이지.
아뷰! 아뷰, 뷰, 뷰, 뷰.
비뚤어질 테다.
에, 바우, 들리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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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탈을 쓰면 머리가 꽉 끼어서 사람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으니까 거기에 익숙해지기 위해 오늘 하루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말도록 하거라.
네, 알겠습니다.
음, 얜 너무 소심해서 탈이야.
저는요?
아, 몽니가 남았네. 몽니는 탈을 쓰면 뭐가 제일 불편했었지?
음, 답답하고요. 앞도 잘 안 보이고.
그거야. 응, 응.
어?
응?
아, 사인해 주시게요?
응.
어, 아.
응, 응. 자, 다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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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하, 음.
어, 아, 아, 아,
몽니는 오늘 하루 잘 보이지 않는 탈을 쓴 셈이야. 아무튼 다들 미션을 잘 수행했는지 지켜볼 거니까 잘 지켜. 오늘은 날씨도 좋으니까 나가서 연습하도록.
아, 안녕히 가세요. 여긴 어디야?
응?
여기 공원이야. 근데 공원에서 뭐 하려고?
사장님이 밖에 나가서 연습하라고 했잖아.
음.
아, 운동 맞지?
아, 운동하자고.
운동? 어느 종목?
야구, 농구, 축구, 태권도 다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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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넌 엑스맨이래.
엑스맨? 와, 그거 좋은 거 아니야?
음?
알았어, 내가 일 번 할게.
음.
무슨 운동할까?
비구하자, 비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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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내승 무리야.
그럼 족구하자. 공도 여기 있잖아.
모아가 편을 나누재.
좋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리를 이긴다는 게 쉽지는 않을 텐데.
음.
먼저 십오 점을 내는 팀이 이기는 거야. 십오 점 한 세트로 끝.
알았어.
근데 심판은 누가 보지?
몽니 아가씨 화이팅!
어, 할아버지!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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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야, 어, 어, 어.
어, 으, 으, 답답해.
아야, 아유.
음, 몽니 아가씨 화이팅!
이대로는 안 되겠어. 공이 오는 방향을 말로 알려줘.
응.
그냥!
몽냐우, 왼쪽 두 시 방향이야.
어. 헤이! 핫!
이거에 맞았으면... 아니, 이건 우연이 아닌 것 같아.
자, 자! 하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우리가 졌다.
음.
음.
응?
음, 음. 아하, 영상 좋은데? 음, 음, 음. 이 테이프를 보낼 것인가 말 것인가. 아이들을 팔아 돈을 벌다니. 에이, 그치만 아까 넘어지는 거 되게 웃겼는데 백만 원은 내 것이 분명할 텐데. 응.
어, 어, 어,
답답해.
어, 어, 아야, 아야.
프린스 양심에 그럴 순 없지. 음, 예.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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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포 붙이는 걸 깜빡하셨나? 이걸 붙이면 칭찬받겠지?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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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어떡해?
자, 그럼 오늘 작품 중에 대상은 우리에게 큰 웃음을 주었죠. 아이돌의 미래. 작품 제목은 저희가 직접 지었답니다. 대상한테는 상금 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괴물이다.
강심장이라면서요?
우리 몰래 웃긴 장면 찍으시려다 그랬죠?
그럼 백만 원이 우리 보너스에도.
야, 웃지 마, 웃지 마. 백만 원 필요 없어. 왜 저것만 녹화된 거야? 너희 웃긴 장면은 어디 갔어? 비디오는 누가 보냈어? 리모컨 이리 내놓지 못해?
근데 사장님, 연습 효과가 대단해요. 안 보여도 안 들려도 말 못해도 움직이지 못해도 우린 이제 완전 괜찮거든요.
백만 원으로 뭘 하지?
단연기 미션은 실패야.
사장님, 사랑해요.
나도 삐뚤어질 거다.
곰돌이의 탄생.
어때? 그래도 좀 멋져 보이냐?
응, 완전 멋져. 머리가 커지니까 다리는 더 짧아 보여서 짱이야.
큰 바위 얼굴이 그나마 괴물탈로 가려지니까 어떻게 보면 좋은 일이다.
자, 괴물 one, two, three, four 스탠바이 해라.
야! 나라 이것들아! 공주님의 몸에서 그 더러운 손을 치워라, 괴물 단지들아! 나는 라이언 드래곤 왕국의 수호자, 백성들의 히어로, 공주님을 지키는 미소년 기사 라이언맨! 정의의 사자 라이언맨, 로얄 파워 라이언맨으로 변신!
그런 긴 대사와 퍼포먼스 할 시간에 공주나 빨리 구해라!
제가 왔습니다, 공주님!
어? 어? 어?
왜 그래? 정신 차려, 촬영 중이야. 나는 빛나는 정의의 수호자 골드라이언! 나는 라이언 드래곤 왕국의 공주! 핑크 프린세스! 왕국의 평화와 백성들을 위해 싸운다! 라이언 드래곤 히어로! 라이언 로얄 포스!
거 좋아, 이걸로 가지. 근데 뭐, 뭐, 아, 넌 원래 못했고, 제, 뭐, 몽.
아, 저요?
네, 몽니입니다.
그래, 너, 넌 더 강하게 할 수 있는데 왜 몸을 사리고 그래? 더 화끈하게 해봐. 할 수 있잖아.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저 한 가지 허점을 발견했는데요.
응?
공주가 저렇게 잘 싸웠으면 그동안 왜 약한 척 소리만 지르고 있었던 거예요?
예? 아, 그거야 작가가 정신머리가 없... 어, 어. 넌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네 괴물 연기나 잘해.
아, 피곤한데 또 무슨 연습이야.
나야, 몽니.
근데 그 모래주머니는 뭐야?
괴물 연기를 좀 더 잘하고 싶어서 체력을 더 기르려고. 괴물탈을 평소에도 쓰고 다니면 익숙해질 것 같아.
어? 아, 그런 좋은 훈련법이 있었군. 나도 할래. <laughs> 짠! 난 라이언맨에서 삐삐린 공주가 제일 좋더라.
이게 좋아하는 캐릭터 옷 따라 입는 분장놀이냐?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나도 쓰고 있어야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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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왜 안 들어가냐?
어제 촬영 땐 들어갔었잖아.
어?
하루 사이에 머리가 더 커졌나 봐. 머리 뒤쪽 부분을 가위로 잘라야지 겨우 들어갈 것 같은데.
하루 사이에 머리가 더 커지다니. 에? 어제 몽니 때문에 머리 부딪혔는데 그래서 부었나? 좋은 거라고는 아이큐밖에 없는데. 머리 나빠지면 네가 물어내.
너도 맞았어. 내 머리도 불어내.
물어낼 네 머리가 어딨냐. 하여간 몽니 쟤도 좀 오바다. 겨우 괴물 인력 가지고.
어? 어?
자자, 오늘은 이 프린스가 직접 연기 레슨을 해주겠다.
또 사장님이세요? 제대로 된 연기 선생님은 언제 오시는 건지.
어, 몽니, 넌 아예 괴물 탈을 쓰고 왔구나.
어?
네, 괴물 연기를 더 잘하고 싶어요. 힘도 더 세지고 동작도 더 날렵해졌으면 좋겠고요.
음, 좋아. 그렇다면 자, 봤지? 이 연기를 따라해 보거라. 좋았어. 그럼 다음은 이 공룡 연기에 도전해보자. 어? 어?
그만 그만. 잘했다 몽니.
아,
자자 진정하고. 너는 누구라고?
어, 예, 아, 저는 몽니입니다.
그래, 좋았어. 잘했다 몽니. 오늘 최고로 잘했다.
몽니가 최고로 잘했다고? 이 모아가 아니고?
근데 이건 남의 연기를 베끼는 거잖아요. 전 저만의 괴물 연기를 하고 싶어요.
아니 아니 괜찮아. 너희들은 연기를 못하기 때문에 남의 연기를 따라해도 어차피 발연기라 아무도 눈치채지 못해요. <laughs>
에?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자.
어, 아, 모래주머니를 달고 뛰어다니니 힘들긴 힘드네. 아, 집사 할아버지 어디 계세요?
예, 몽니 아가씨.
어? 아, 아,
뭐야? 여태 저런 걸 몸에 달고 있었던 거야? 몽니 넌 정말 괴물 같다.
아, 진짜? 고마워. 아,
컷! 좋았어, 좋았어. 특히 괴물 일 너 아주 잘했다.
에? 저요?
그래, 몽니, 그것 봐, 하면 되잖아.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괴물이 되겠습니다.
몽니가 칭찬받았어. 준비된 엘리트 배우 모아가 아니라 시골에서 올라온 연기 경력이라고는 몇 달 되지도 않은 몽니가 나를 제치고.
우리 모아 각선미 좀 봐. 미스코리아 시켜야겠어.
음, 맛있는 사과다.
어, 모아 연기 진짜 잘하는구나. 나중에 탤런트 하면 성공할 거야.
이 콩깍지는 깐 콩깍지인가?
모아, 네가 일 등이다.
그랬는데 지금은 지금은
뭐야? 우리 앞으로 세 시간 정도 촬영이 비니까 밥 먹으러 갔다 오자.
야로야! 다음 씬에서 나랑 라이언맨이랑 단독으로 싸운대.
와, 진짜?
나 액션 연습 좀 도와줘.
아, 그래. 나도 바빠져서 안 되겠다. 점심은 너 혼자 먹고 와.
야로 너마저 나보다 쓸모 있어졌구나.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응, 어, 너는 힘은 센데 뭐랄까 너무 뻣뻣한 것 같아.
넌 어떻게 아는데?
<laughs> 우리 아빠가 가르쳐준 건데 강, 약, 중간, 양, 약, 강, 양, 약 이렇게 조절하면서 액션 동작을 하면 우, 강, 야, 으아, 야,
아, 이렇게? 어? 야로야!
너한테 맞아 죽기 싫어.
자, 오늘 촬영 준비 다 됐죠? 자, 이번에는 고난도 액션이니까 조심하고.
고마워. 네 덕분에 액션 연기를 좀 알 것 같아.
제발 때리지 마.
어?
이번에는 서로 간의 조화가 중요하니까 좀 잘 맞춰봐. 알았지?
야야, 내 뒷머리 안 걸리겠지?
정면만 나오도록 주의해. 어차피 오빠는 초반에 웅덩이에 빠져서 뒤에는 더 이상 안 나오니까.
그럼 연기 잘하고.
달빈!
어? 아, 이게 누구야? 괴물의 몸에 사로잡힌 가녀린 영혼 pretty sweet girl 몽니 아니야?
촬영 들어가기 전에 나랑 액션 동작 맞춰봐야 하지 않아?
음, 됐어 됐어. 이 라이언맨 괴물 일 따위와 연습하지 않아도 멋지게 잘할 수 있거든?
왜?
얼굴이 아름다우니까.
알았어, 그럼 어쩔 수 없지.
아, 아, 우아한 라이언맨 옷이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발로 차지는 말아줘.
자, 그럼 삼십이 번 씬, 괴물들과 달빈의 싸움 고!
정의의 사자 라이언맨, 로얄 파워 라이언맨으로 변신! 골든 라이언 고드!
어때요, 감독님? 제 죽는 연기가?
잘 가라, 꼬마.
정의는 언제나 승리한다.
컷!
이게 뭐야? 발로 안 차기로 했잖아.
넌 그 말을 믿었니? 괴물 일이 라이언맨에게 솔직해야 해?
대본대로 안 됐잖아. 라이언맨이 이겨야지. 괴물 일, 넌 거기서 쓰러져야지. 왜 피하고 그래?
잠깐만요.
에?
괴물.
어? 괴물 일입니다.
그래, 괴물 일 이름이
몽니입니다.
방금 왜 그렇게 했던 거지?
그건 괴물 일이라면 반드시 라이언맨을 이겨서 대마왕에게 칭찬을 받고 싶었을 것 같아서 그 마음으로 열심히 싸웠습니다.
이 아이 진짜로 괴물 일을 연기하고 있는 거야?
작가님, 왜 그러시죠?
아, 감독님, 이번 씬은 그냥 이렇게 가죠. 직접 보니 이 아이의 해석대로 이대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음.
하긴 방금 액션도 잘 살았고 괜찮을 것 같네요.
몽니, 너 잠깐 나 좀 보자.
어, 어, 어.
지난 편 가편집본을 봤는데 너의 연기가 살아있어서 놀랬어.
와, 진짜요?
내가 사실 괴물일까지 일일이 캐릭터 잡아서 쓴 거는 아니었거든. 내가 놓치고 간 부분을 배우인 네가 잘 잡아줘서 좋았어.
아,
그동안은 괴물 일이라고 썼지만 이제 괴물 일에게 이름을 줄 거야.
어, 정말요?
극중에서 불리진 않겠지만 대본에는 이름으로 쓰여지겠지. 이제 괴물 일이 아니라 몽돌이야. 대본에 그렇게 나오면 몽니 네 배역인 줄 알라고.
어, 몽돌이요? 우와, 멋진 이름이에요.
<laughs> 잘해봐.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드디어 배역 이름이 생겼어요. 이제 괴물 일이 아니라 몽돌이라고요.